시청률의 심장, 트로트의 야생마 박서진. 2025년 봄, 대한민국과 일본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TV조선 한일가왕전은 단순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하나의 사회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그 중심에는 늘 트로트의 야생마 박서진이 있었다. 첫 방송부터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은 그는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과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것을 넘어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흐름과 시청률을 견인하는 핵심 인물로 부상했다. 수많은 시청자들은 박서진을 보기 위해 이 프로그램을 본다고 공공연히 말할 정도였으며, 이는 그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여실히 증명하는 대목이다. 그의 무대는 매회 예측 불가능한 반전과 감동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을 TV 앞으로 끌어모으고 있다. 팬덤의 결집력은 프로그램의 성공을 넘어 그가 가진 문화적 영향력이 얼마나 막강한지를 보여주는 지표가 되고 있다. 시청률을 위한 전략적 낚시. 프로그램 제작진은 박서진의 막강한 영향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들은 시청률을 극대화하기 위해 교묘하면서도 노골적인 편집 전략을 구사했다. 매회 방송이 끝날 무렵 가장 중요한 순간, 즉 박서진의 무대 결과가 발표되기 직전에 다음 회를 예고하며 시청자들을 애타게 했다. 이른바 박서진 효과를 이용한 전략적 엔딩이었다. 1회에서 112점이라는 역대급 점수를 기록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던 그의 무대 결과는 다음 회로 미뤄졌고 2회 역시 마찬가지였다. 그의 점수가 공개되기 직전 화면은 다음 이 시간에라는 자막과 함께 끊겼다. 이러한 연출은 시청자들의 분노를 유발하기도 했지만 동시에 다음 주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리는 효과를 낳았다. 팬들은 박서진 점수만 기다리다 화병 걸리겠다며 불만을 토로하면서도 다음 방송을 놓치지 않기 위해 본방 사수를 다짐했다. 이 편집 전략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시청자들의 심리를 조종하는 마케팅 기법에 가까웠다. 제작진은 박서진이라는 강력한 콘텐츠를 통해 매회 떡밥을 던지고 시청자들은 그 떡밥을 덥석 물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든 것이다. 이러한 편집 방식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방송 직후 박서진 점수, 한일가왕전 다음회 등의 키워드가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고, 팬들은 직접 편집본을 만들어 공유하며 점수 예측 밈을 생산해냈다. 이는 제작진의 의도대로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더욱 증폭시켰고 새로운 시청자들을 유입시키는 선순환을 만들었다.
이처럼 박서진은 방송의 단순한 출연자를 넘어 프로그램의 성공을 좌우하는 트렌드세터이자 게임 체인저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었다. 다가오는 숙명의 대결 드럼 vs 장구, 그리고 감정의 재대결. 박서진에게는 단순히 시청률을 견인하는 역할을 넘어 자신의 실력과 진정한 가왕의 자리를 증명해야 하는 중요한 무대들이 기다리고 있다. 먼저 다가오는 3회에서는 일본의 실력파 가수 신노스케와의 드럼 vs 장구 퍼포먼스 대결이 예고되어 있다. 신노스케는 일본에서도 손꼽히는 타악기 실력자로 드럼 연주와 함께 폭발적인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이에 맞서 박서진은 자신의 시그니처 악기인 장구를 들고 나선다. 두 사람의 대결은 단순한 노래 실력 경쟁을 넘어 양국의 전통 타악기 연주와 퍼포먼스가 어우러진 색다른 볼거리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된다. 신노스케의 힘있고 역동적인 드럼 연주와 박서진의 섬세하면서도 깊이 있는 장구 가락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지 또는 어떻게 충돌할지는 이미 모두의 초미의 관심사다. 이 대결은 단순한 음악적 기량의 우열을 가리는 것을 넘어 일본의 현대적인 음악 문화와 한국의 전통적인 미학이 충돌하고 교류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닌다. 박서진의 장구 연주는 단순한 반주를 넘어 그의 노래에 깊은 서사를 부여하는 중요한 장치로 작용할 것이다. 또한 팬들 사이에서 이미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일본 가수 우타 다이스케와의 재대결도 예정되어 있다. 두 사람은 이미 지난 경연에서 한 차례 맞붙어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명승부를 펼친 바 있다. 당시 두 사람은 서로의 음악에 깊은 존경을 표하며 감정의 교감을 나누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번 재대결은 감정의 전쟁으로 불리며 두 사람의 깊어진 음악적 내공과 감정 표현이 어떻게 충돌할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 두 경연은 박서진이 한일가왕전에서 진정한 실력자로 인정받을 수 있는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이다. 그는 단순히 기술적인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음악을 통해 관객과 소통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려 한다. 특히 우타 다이스케와의 대결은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얼마나 다양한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지를 보여줄 기회가 될 것이다. 편파 판정 논란과 충격적 점수. 그러나 프로그램의 인기가 높아질수록 공정성에 대한 의문과 논란도 커지고 있다. 특히 일부 심사위원의 편파 판정 의혹은 팬들 사이에서 거센 비판을 불러일으켰다. 그 중에서도 심사위원회는 일본 참가자들에게 지나치게 높은 점수를 준다는 비판을 받았다. 그녀의 점수가 한국 참가자들의 점수보다 상대적으로 후하게 책정되면서 공정성을 훼손하고 있다는 지적이 이어졌다.
이러한 논란은 한일가왕전이 단순한 경연이 아닌 국경을 넘는 감정싸움으로 번질 수 있는 위험성을 보여주었다. 여기에 더해 3회 녹화 방청객들 사이에서는 박서진의 점수가 충격적일 것이라는 증언이 흘러나왔다. 일부 팬들은 그의 점수가 예상보다 훨씬 낮아 패배할 수도 있다는 소문을 퍼뜨렸다. 이러한 소문은 다시 한번 시청자들을 혼란에 빠뜨리며 과연 박서진이 질 수도 있을까? 라는 의문을 증폭시켰다. 이 모든 논란과 소문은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드라마틱한 시나리오일 가능성이 높다. 제작진은 박서진의 독보적인 인기를 활용해 그의 승리가 보장된 상황이 아닌 예측 불가능한 상황을 연출함으로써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극대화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른바 시청률 조작설이 제기되는 배경에는 제작진이 단순히 콘텐츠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서사를 만들고 드라마를 창조하려는 욕구가 숨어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이러한 논란은 단기적으로는 시청률을 끌어올릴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떨어뜨려 팬덤의 이탈을 초래할 수도 있는 양날의 칼과 같다. 시청률의 덫, 그리고 박서진의 미래. 박서진은 현재 한일가왕전의 가장 강력한 무기이자 동시에 가장 큰 시청률의 덫에 갇힌 상태다. 제작진은 그의 인기를 최대한 활용하여 프로그램을 끌고 가려 하고 있다. 예상대로 그가 신노스케와의 대결에서 승리한다면 우타 다이스케와의 재대결에서는 패배를 안겨 긴장감을 유지하려 할 것이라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다. 이는 박서진의 승리만을 염원하는 팬들에게는 가혹한 시나리오일 수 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러한 예측 불가능성이야말로 한일가왕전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높은 시청률을 유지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박서진은 이러한 제작진의 의도를 알면서도 자신의 자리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는 경연의 승패를 떠나 자신의 음악과 퍼포먼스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싶어 한다. 가왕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진정한 뮤지션으로 성장하려는 그의 노력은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를 받고 있다. 한일가왕전은 박서진에게는 또 하나의 도전이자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과연 그는 제작진이 만들어 놓은 시청률의 덫을 뚫고 진정한 가왕으로 우뚝 설 수 있을까? 앞으로의 경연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